자, 오늘은 명령문을 배웠는데 명령문 중에서도 마이너스를 조금 더 Erica's Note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마이너스, 명령문의 마이너스라고 하면 뭐뭐뭐뭐 하지 마라는 느낌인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배웠던 don't로 시작해서 don't 원형을 넣어주죠. Don't study, don't go, don't cry, don't buy that. 자, don't 동사 원형이 있을 수도 있는데 stop도 있어요. 그래서 stop일 때는 동사에 ing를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don't dance라고 하면 춤추지 마 이런 느낌이에요. 춤추지 마. 근데 거기는 전문 춤꾼들만 있는 곳이기 때문에 춤추지 마라는 느낌인데 stop dancing이라고 하면 현재를 나타내고 있어요. 그래서 너 지금 춤추지 마라는 느낌으로서 right now라는 느낌이 있는 거죠. Stop dancing. 자, 두 번째는 don't dance. 춤추지 마. 그냥 지금도 추지 말고 앞으로도 추지 말고 이런 느낌인 거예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도요. 마찬가지예요. 지금 담배를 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럴 때 우리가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 담배 그만 피세요 라는 느낌으로서 stop smoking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만 펴. 지금 담배를 몇 개째 피우는 거야. Stop smoking. Don't smoke. 여기에서는 담배 어, 금연구역이니까 여기선 피면 안 되는 거야 라는 느낌으로서 상대가 지금 피고 있지 않아도 피지 말라는 느낌으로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요. 아니 지금 와이프가 너무 잔소리가 심한 거예요. 그랬더니 남편이 듣고 듣고 참다가 참다가 이렇게 얘기하죠. Stop nagging! 그만 좀 해! 라는 느낌으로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또 don't를 하면 지금이 아니라 그냥 앞으로도 잔소리를 하지 마. 그냥 하지 마. 잔소리 자체를. 이런 느낌으로서 don't nag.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stop은 현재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느낌, 뉘앙스 꼭 잡아가시고요. 자, 두 번째 표현이에요. don't를 넣어서 역시나 많이 쓸 수 있는 패턴을 하나 배워볼게요. 동사 don't forget to 이런 패턴이에요. 앞에 시작이 don't로 시작하니까 뭐뭐뭐뭐 하지 마세요 라는 느낌이죠. Don't forget. 자, 까먹지 마세요. to가 붙어서 원형을 넣어주시면 뭐뭐 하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활용 빈도가 높은 패턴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머니께 전화드리는 거 까먹지 마, 잊지 마 라고 할 때 뭐뭐 하지 마, don't 잊다 forget. 자, don't forget to. 자, 전화하다 call your mom. Don't forget to call your mom. 이렇게 나오고요. 자, 문 잠그는 거 잊지 마. 뭐뭐 하는 거 잊지 마. Don't forget to 잠그다 lock the door. 이렇게 되는 거죠. Don't forget to lock the door. 이 느낌 꼭 기억하세요.